실투자금 오천만 원. 양주 옥정신도시 대단지 타운하우스. 이곳은 전원주택의 로망과 대단지 아파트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만여 평 부지에 팔백구 세대가 공급되며 일군 브랜드 건설사가 시공을 맡았습니다. 집 구경해볼까요? 총 사 층의 주택입니다. 먼저 필로티 구조의 주차 두 대 공간과 전기차 충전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여덟 칸의 넓은 신발장을 지나면 아름다운 마당이 나옵니다. 일 층에 들어오시면 멀티룸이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룸이 있고요. 옆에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다음 이 층으로 가볼게요. 안방에 들어가기 전 세면대가 있고요. 앞에 시스템장이 설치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는 부부용 욕실이 있고요. 안쪽에는 넓은 안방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로 가볼게요. 기역자 주방이 배치되어 있으며 높은 천장의 거실로 개방감이 너무 좋네요. 창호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히노키탕이 있는 중앙정원이 나옵니다. 천장이 뚫려 있어 낭만적인 공간이 되겠네요. 삼 층으로 가볼게요. 이곳은 자녀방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쪽에 아담한 테라스 공간이 있으며 오른쪽엔 서재 및 수납장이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이 동시에 쓸 수 있는 중간 욕실이 들어가네요. 이번에는 세 번째 방입니다. 아담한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마지막 사 층 다락으로 가볼게요. 다락에서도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공간이 있고요. 그 외에도 어린 자녀들의 공부방, 놀이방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높은 전망을 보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되겠습니다.